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90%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 이상이면 굉장히 높은 수치 아니겠습니까? 왜 이런 결과가 나오게 된 걸까요?
그렇습니다. 네, 그 90%는 이제 서울대 로스쿨에 입학한 SKY 대학 학생의 퍼센트가 한 92%라는 얘기고요.
예.
이제 전체 로스쿨에 입학한 학생 중에서 SKY 대학 학생들은 한 48%가 넘습니다.
예.
여전히 굉장히 높은 수치죠.
높은 수치죠. 예.
그래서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게 로스쿨판 스카이캐슬 아니냐 하는 그런 이제 비판도 나오고 있는데요.
예.
이렇게 되기까지는 이제 로스쿨 시스템에도 문제가 있고 또 로스쿨을 한 줄로 줄 세워서 매번 발표할 때마다 이제 1등에서 꼴등까지 변호사 시험 합격률이 얼마냐 이렇게 해서 그게 유일한 로스쿨을 평가하는 잣대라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예. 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로스쿨 선생님들은 아니 우리가 다 블라인드로 전형을 하고 소위 지금 이제 우리 그 규칙에 따라서 학생들을 뽑을 때 로스쿨에서 자기 출신 학교 쓰지 못하고요. 또 부모나 친척들의 이름이라든가 뭐 직함 다 쓰지 못하게 돼 있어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SKY 출신이 뽑히는데 어떡하란 말이냐. 서울 출신의 아이들이 뽑히는데 어떡하란 말이냐. 이제 이렇게 볼멘 소리를 하긴 하는데요. 이제 이 가장 큰 문제점은 로스쿨의 도입 취지 자체가 그동안 특별한 학력이라든지 출신 지역이라든지 경력을 우리가 좀 다양화하자 하는 취지였는데 이렇게 SKY 중심으로 뽑히게 된다라고 하면 과거에 우리가 사법시험 제도보다 더 좋은 게 뭐겠냐 하는 그런 비판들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네. 네네.
그래서 앞으로는 이 로스쿨 제도가 좀 더 활성화되고 정말 그 취지를 살려서 그야말로 고시원에서 법전만 보는 공부하는 기계가 아니라 정말 인격과 소양을 갖춘 법조인을 키우는 시스템으로 만들어가기 위해서는 상당한 개혁이 필요하다 하는 일각의 지금 비판들이 많은 그런 상태죠.
그러면 일종의 그런 획일적인 결과들이 나오는 어떤 배경은 하나는 뭘까요? 가장 큰 이유는?
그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로스쿨을 평가하는 잣대가 바로 몇 명을 변호사 시험에 합격시켰느냐.
네. 예.
그러면 로스쿨 입장에서는 합격이 이제 가능성이 높은 학생을 뽑게 되겠죠.
예.
그러다 보니 자연히 SKY 학생들이 성적순으로 뽑히게 되고 또 시험도 성적이니까 네, 그렇게 되고 학생들도 또 들어가서 또 공부에 매달리게 되는 거죠. 네, 그런 것들이 서로 맞물려 있는 결과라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자, 다음 얘기를 좀 해볼 텐데요. 이 전국 4년제 대학교의 2021학년도 대입 전형을 보니까요.
음, 음,
이제 대학들이 정시 비중을 30%까지 높여라는 이제 정부의 방침이 있지 않았습니까?
음. 네, 네.
이거를 두고 좀 논란이 좀 커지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네.
네, 2022년도 개편안에 정시를 30%까지 확대해야 된다. 이제 이제 제언이긴 합니다만 그렇게 되다 보니까 2021학년도 이제 이 대입 전형에서 대학들이 아주 계산이 복잡합니다.
네.
왜냐하면 정시 30%에서는 훨씬 모자라기 때문에. 그래서 근데 그것만 갖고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소위 정부에서 한 559억을 지원하는 고교대학에 기여한 대학에 돈을 주는 사업이다 해서 이제 고교대학 고교교육 이제 기여대학 예를 들면 지원 사업이라고 있거든요.
예.
근데 거기에서 이 정시 30%를 안 맞추는 대학은 지원하지 않겠다. 지금 그런 방침에 따라서 이제 대학들이 대부분 입학사정관을 이 이제 자금에서 봉급을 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대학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그 자금을 따야 되는데 이번 2019년도 이 결과에서 이제 고려대, 성대 등 10개 대학이 중간평가에 탈락을 했습니다.
그렇죠.
근데 이제 그 의혹의 가운데 특히 고려대가 있는데요.
네.
고려대학의 경우가 이제 수시 이 정시 30%를 맞추는 대신 이제 이게 재밌게도 학생부 교과 전형이라고 내신 중심으로 하는 전형이 있거든요.
네. 네.
이걸 30%로 하겠다. 근데 이제 교육부에서 사실 예외 적용을 둔 거예요. 정시를 30% 안 맞추더라도 이 학생부 교과 전형 30%면 이제 우리가 지원하겠다.
네.
근데 사실은 그거는 이제 지방에 있는 어려운 대학들, 학생 충원이 어려운 대학을 위한 것이었는데 이제 고려대가 이제 그 방법을 쓰다 보니까 이제 일각에서는 이것 때문에 좀 미움을 사서 고려대가 떨어진 거 아니냐 이런 이제 의혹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왜 떨어졌고 왜 붙었는지 저희가 그런 걸 따지기에 앞서서 이제 대학 입시철만 되게 되면은 대학들이 수시냐 정시냐 이걸 놓고 정부 당국 또 학생 학부모 대학 심지어는 이제 입시 학원들까지 아주 출렁이게 되는 거죠.
네. 예.
근데 이걸 놓고 유은혜 이제 교육부총리께서 얼마 전에 말씀을 하시기를 이 정시 30%는 사실은 2022년도 대입 개편안 중에서 국가교육에서 국민 공론화 과정을 거쳐서 만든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대입 정말 전형은 합의 100% 어렵다. 다만 이거는 공론화를 거쳤기 때문에 우리가 존중해야 된다. 이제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당분간 이거는 유지가 될 것 같은데 이 계산법을 놓고 대학들은 수시를 좀 선호합니다.
네.
왜냐하면 좋은 인재를 선점할 수 있으니까.
그렇죠.
네, 그래서 계속 아마 논란이 지속될 것 같습니다.
네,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네.
자, 다음 얘기는 좀 안타까운 얘기입니다. 최근 사회적으로 이제 아동학대 관련 소식이 계속 끊이질 않는데, 정작 그 아동학대 행위자의 70% 이상은 부모라는 얘기가 나왔어요.
네, 깜짝 놀랄 일이죠.
예.
그래서 이게 더 안타까운 게 아동의 숫자도 줄어들고 범죄자 숫자도 점점 줄어들고 하는데 왜 아동의 학대로 인한 피해자 수는 늘어나느냐 하는 게 이제 10% 정도 이상 늘고 있는 걸로 집계가 되고 있는데요.
예. 네.
그중에서도 부모 70%가 부모가 학대를 하는 거거든요. 교직원이 하는 경우가 한 6%고 친인척 한 4% 정도 그렇게 집계가 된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네.
이제 하다 보니까 우리가 정말 아동을 가장 힘들게 하는 게 부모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 부모들이 자식은 나의 소유물이다.
네.
그리고 그들을 독립된 인격체로 대우하지 않거나 하는 부분들을 이제 부모 교육도 좀 필요하고 또 외국에서는 한 아이를 키우는데 온 마을이 힘을 합쳐야 된다.
이런 말도 있는 것처럼 정말 온 마을이 혹시 학대를 받고 있는 아동이 있거나 하면 격리시킨다든지 하는 이런 조치들을 통해서 지난 10년간 사망한 아이들이 216명이나 된다라는 보고는 너무 충격적이죠.
예. 예.
그래서 아주 큰 조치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사실 뭐 사례 얘기를 해주셨지만 꼭 이런 사례 같은 심각한 케이스가 아니더라도 나도 모르는 사이에 아이에게 좀 가해를 하고 있는 입장은 아닌가 또 좀 돌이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